안녕하세요. 해월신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사월부터 유월 달까지 토끼띠 분들이 갖고 있는 운기의 흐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토끼띠 친구들 연초에 힘들었어. 그죠? 어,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뭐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몸이 좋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조금 막막합니다. 네, 어, 특히 마흔아홉 토끼띠 분들 어, 생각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봄의 기운에는요, 여러분들 이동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동의 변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 하반기 안쪽에 어, 뭔가 변화를 주거나 새로운 직업군을 갖게 되거나, 네, 아니면 내가 새로 내 가게를 하시거나 사업을 하거나 이런 쪽으로 이제 변동사항들이 생길 거고요. 전반적인 토끼띠들을 이렇게 보니까 그 자리 이동이 어, 서울에서 뭐 어디 지방, 어, 아니면 지방에서 수도권, 어, 이렇게 좀 장거리, 어, 이렇게 움직이는 기운도 강하게 들어와 있답니다. 현재 일하던 자리에서 조금 멀리 갈 수 있다. 내가 지내던 터전에서 조금 더 멀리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어, 요 기운 아마 연초부터 계속 들어왔으나 실천이 되지 않았던 분들 상당히 계실 거예요. 그러나 봄의 기운을 타고는 어, 서서히 그게 이제 조금 사실화, 어, 내가 이제 느낄 수 있는 쪽으로 흘러간다라는 거, 어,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린 토끼띠 분들 계시고요. 어, 서른여섯 살 토끼띠도 일곱인가 이제? 음, 서른일곱 대는 토끼띠 분들 계시고요. 어, 뭐 칠십 대까지 많은 분들이 계시죠. 자, 이성의 운이 좋아지고요. 어, 연인이 생길 수 있다. 아, 요거는 이제, 어, 젊은 분들이든 연세가 있으시든 싱글에 이제 해당되는 얘기겠죠. 그래서 아, 기존에 저는 싱글입니다 하셨던 분들한테는 어, 좋은 소식이 조금 들려올 수 있는 그런 운을 또 띠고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연초에는 음, 저 그냥 본전했어요. 어, 진짜 마지못해 버텼습니다 였다라면 어, 사월부터 유월에는 성과가 있다. 아, 그래서 뭐 성과금이 생긴다든지, 어, 그래도 이문이 좀 남았어요. 어, 요런 표현들 좀 하실 수 있는 좋은 운기 띠고 있답니다. 어, 토끼띠들 이렇게 보면요, 인생이 좀 다사다난해. 음.
안정적인 연애하시는 분들 많지 않고요. 결혼도 늦게 하거나 하셨다가도 헤어진 분들도 상당히 계시고요. 계속 인생의 변화가 좀 많았을 거예요. 어, 머리도 좋고 마음도 여리고 정도 깊은 여러분들이라서 그런 건지, 네, 인생에 조금 변화가 많았다. 내가 잘해주고 뺨 맞았다. 아니면 열심히 했으나 음, 왜 그런 표현하죠? 우리 죽 써서 개줬다고. 네, 그런 일들을 겪으신 분들도 상당히 있을 겁니다. 어, 마흔아홉 살 되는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의 운 또한 좀 약하게 들어와 있다 보니 내 잘못이든 상대의 잘못이든 간에 어, 초혼에서 끝나시기가 좀 상당히 어려운 케이스예요. 어, 내가 조금 밖으로 돌아다녀야 되거나 어, 상대 배우자가 조금 애를 먹이거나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도 어, 조금 옆에서 어, 편치 않다, 아니면 내 스스로 배우자가 있어도 외롭다, 뭐 이런 걸 호소하는 띠 중에 하나랍니다. 늘 자유분방하게 살아야 되고 자유로운 영혼처럼 지내야 여러분들은 하는 일이 잘 되는데 어, 우리나라 사회도 존속사회죠. <laughs> 그러다 보니 뭔지 모르는 부담감과 음, 책임감 이런 것 때문에 애먹으신 분들이 상당히 계실 겁니다. 자, 사월부터 유월 달에는 꽃피는 봄이 올 때 나한테 먹거리도 풍부한 시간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성의 운 좋고요. 연인의 운 좋습니다. 어, 결혼은 아직은 좀 섣부르다라는 거 요것만 명심하시고요. 예쁜 연애들 하시거나 애인 생겼어요. 어, 요런 댓글 남기면 참 좋겠다. 그리고 변화를 줄 거지만 사월 달부터 들어오는 기운은 섣부르다라는 거, 여름이나 가을의 기운을 타고 이동해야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섣부르게 이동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부터 유월 달까지 토끼띠 분들이 갖고 있는 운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